오늘은 8월 3일 토요일이고요. 또 학생분들과 함께 이제 브랜드 매니저란 어떤 일을 하는지 3시간 동안 아주 간결하게 관련 내용을 알려드리러 SBA 글로벌 마케팅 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이 휴가철이라서 사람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가장 이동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제 57분 돼서 자리는 다시 앞으로. 네, 팀 해체. 팀 해체하시고 이제 발표하실 분은 정하셨죠, 각자. 이제 상품 기획 짜셨으면 간단하게 브랜드 소개해 주시고 오늘 기획서 쓰신 상품 기획 쪽 얘기해 주시고 이렇게 네, 한 대까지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모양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없는 립 오일을 위주로 생각했고,
약간 주름 개선이나 피부 장벽 케어를 많이 하는데 도움이 되는 더마에서 많이 쓰는 성분이긴 해요. 그래서
POP는 피부 진정이 되는 모델링 팩입니다.
제가 추측하기로 얘기하시다가 타겟 고객은 피부 노화가 시작되는 30대로 잡았는데.
안녕하세요. 더블유프롬입니다. 오늘은 K-뷰티 실무 마지막 과정, 대학생분들을 위한 실무 마지막 과정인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작성을 하는가에 대한 강의를 하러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차를 끌고 강의장으로 가고 있고요. 겨울에 두 번의 과정을 했어요. 상세 페이지 한 3시간, 한 세션, 그리고 상품 기획하는 거 한 세션 이렇게 했었는데 또 제 강의 평가가 좋다라고 평가를 받아서 또 요청을 주셔가지고 이번에 세 번으로 늘었는데 세 번은 조금 힘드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힘들어도 이제 이번에 늘렸던 그 강의가 브랜드 어떻게 짜는지, 그 다음에 상품 기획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세 페이지, 이렇게 세 가지 세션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이 과정은 대학생분들이랑 같이 하는 것이라서 얼마나 그들이 좀 이해를 하고 많이 배워가고 BM이라는 직업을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고 배움에 임하는가, 이게 사실 중요해서 이 수업을 두 번째 요청 주셔도 진행한 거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사실 왜 안 귀찮겠어요, 토요일날 나가는 게. 이제 미국 갔다 오자마자 하는 수업이라 사실 몸 컨디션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았었는데 이제 좀 회복이 됐어요. 한번 갔다 오면 2주 정도 <laughs> 있어야지 회복이 되더라고요. 이제 좀 회복이 됐고, 목소리도 원래 제가 청아한 목소리는 아니지만 더 걸걸해진 목소리였어가지고 다행히 조금은 더 회복이 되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앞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 강의에는 크게 무리 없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잘 나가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다 완판, 뭐 올리브영 1위 이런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소구하고자 하는 건 다 사는데 너만 안 사? 이거 1위인데? 요게 주요 메시지예요. 이제 뭐 피부가 건조하거나 푸석하거나 뭐 크고 넓은 모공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이런 걸 좀 써주세요 라고 공감 가는 스토리를 실제로 오프라인 매장 가서 테스트하면서 그 제품이 어떤지 알아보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통별로 굉장히 기획 방향이 다르다. 그래서 여러분 실습하실 때 아마존 진행하시니까 저는 어쨌든 메인은 똑같거든요. 근본은 똑같고 채널에 따라서 어떻게 하실지에 따라서 상세 페이지를 하시면 되고, 제품 막상 받아봤더니 그 얘기가 없으니까 브랜드 아이덴티티랑 상품이 불일치하니까 제품이 마음에 들면 뭐 재구매할 수 있겠지만 아니면 구매할 수 있는 여지를 더 브랜드 자체에서 좁혀버린 거예요. 예. 만약 비가 오면 어떻게 바꿀지에 대한 생각도 해놔야 되는 거고, 모델이 왔는데 피부가 분명히 그 인터뷰할 땐 좋았는데, 그래서 핀터레스트를 많이 쓰고 있고, 뭐 인스타그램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아가지고.